저 멀리 서울에서도 오고 <laughs> 아, 수고 많으십니다. 주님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설교 제목을 따라해 봅니다. 부자는 신앙생활이 우울하다. 다시 한번, 부자는 신앙생활이 우울하다. 예, 부자는 신앙생활이 우울하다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십칠 절 보니까 길에 나가실 때라고 그랬어요. 길에 나가실 때에 한 사람이 막 달려와서 예수님을 가로막고 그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예수님 앞에 황급히 질문을 하나 합니다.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내가 어떻게 하면 천국 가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십구 절, 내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십 계명이죠. 자, 이 말씀을 네가 지키면 된다, 그렇게 말씀하니까 어, 그 청년이 말합니다. 이십 절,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그러니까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어려서부터 부단히 노력했고 영적인 어떤 진지함을 가지고서 부단하게 노력하면서 말씀대로 살려고 그렇게 했던 청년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을 가로막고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렇게 질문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이런 영적으로 진지하고 또 이렇게 영적으로 성실한 사람, 어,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주님을 이렇게 찾아 나온 거예요. 뭔가 뭐 부족함이 느껴졌나 봐요. 어, 그래서 주님도 그런 청년을 참 어, 좋게 보셨나 봐요. 이십일 절에 보니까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청년이 가지고 있는 이 영적인 열망과 또 이 마음, 이, 이것을 주님께서 좋게 보신 거예요. 사랑하사, 사랑스러워하셨어요. 자, 그동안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이렇게 진지하게 노력했던 이 청년을 어, 사랑하시고 또 하나님도, 하나님도 그렇게 보셨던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 청년에게 할 말은, 야, 그럼 됐다. 너는 천국행이다. 어? 너는 이렇게 살면은, 이렇게 쭉 살면은 너는 영생을 얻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자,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 우리 같이 읽습니다. 이십일 절 시작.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자, 너가 가지고 있는, 너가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거 해라 하면서 뭘 요구하셨냐면, 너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그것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줘라. 그리고 그리고 와서 아주 홀가분한 상태로 너가 가지고 있는 거 다 팔아서 나눠준 다음에 아주 홀가분한 상태로 그렇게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 하늘에서 그때 보화가 있을 것이다. 하나님의 그 보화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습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나온 사람에게 너무 이 사람이 감당하기 어려운 어떤 그 요구를 하고 계신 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이 사람이 감당하기엔 너무나 지나친 어떤 그런 조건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 같, 같이 보입니다. 야, 이렇게 하면 누가 주님을 따를 수 있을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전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고 그리고 와서 따르라. 그러면 누가 지금도 주님을 쉽게 따를 수 있을까? 야, 이거 이렇게 해서 구원을 얻는 건 아니겠지. 이거는 구원에 관한 말씀이 아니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그죠? 천국을 소유한 하나님의 백성이 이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에 합당한 반응을 어떻게 해야 하냐, 헌신에 관해서 하시는 말씀이겠지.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맞아 보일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청년은요, 그냥 청년이 아니라 부자 청년이거든요. 어, 이 부자 청년에게는 어, 이게 더욱더 가혹한 말씀이어서 자기가 지금까지 열심히 일하면서 쌓아온 모든 재산, 그렇죠? 그거를 다 버리고서, 그죠? 다 정리하고서 주님을 따르라고 하니 여러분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거지에게, 그죠? 아무것도 깡통이 전 재산의 전부예요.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전 재산을 다 버리고 나를 따라 그러면 깡통 하나만 탁 버리고 알았어요. <laughs> 따르면 되는데, 어 이거는 뭐, 그죠? 이거는 너무 가진 게 많은데 내가 이거를 가지려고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데 이걸 다 정리하고 따르라니, 여러분 이게 너무 힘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십이 절에 보니까 어떻게 반응하고 있어요? 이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서 어떻게 했다고요? 예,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갔다, 이렇게 나와요. 슬픈 기색을 띠고, 슬픈 기색을 띠고, 이게 헬라어에는 이런 말이 없어요. 자, 그 그래서 이거를 그 헬라어 원어에서는 한 단어예요. 스티그나조라고 이렇게 서술어로 번역이 돼 있는데, 이 스티그나조라고 번역돼 있는 거를 우리나라어로 번역을 하려고 하다가 어떻게 하는 게 맞을까 하다가 슬픈 기색을 띠고 이렇게 번역을 한 건데, 여러분 사실은 이 스티그나조라는 슬픈 기색을 띠고라는 이 단어는 어떨 때 사용하는 단어냐면 날씨에 관하여 사용하는 단어예요. 날씨.
흐리고 우울한 날씨를 일컬어서 스티그나조라고 합니다. 매우 우울하고 매우 흐린 날씨, 그것을 스티그나조. 너희가 날이 흐리면 어, 그날에 비가 올 줄 알고 뭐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때도 스티그나조라고 사, 주님께서 사용하셨어요. 그러니까 우울한 날씨, 그걸 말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언어로 번역을 할 때 너 되게 우울해 보인다. 근데 그 청년이 심히 우울하여, 이게 뭔가 성경의 격에 맞지 않기 때문에 슬픈 기색을 띠고 이렇게 번역을 한 거죠. 자, 그래서 어, 우리한테 더 와닿는 어감은 무엇이냐면 굉장히 우울해졌답니다. 우울해졌다. 굉장히 그의 정서가 흐려졌다. 그리고 근심하며 갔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자 청년에게 초면에 너무나 헌신을 요구하셨어요. 이 과도한 헌신의 요구가 이 청년에게 큰 부담이 되었고 그를 우울하게 만들었나 싶습니다. 그러나 이 청년은 영적으로 진지한 청년이었던 만큼, 그래서 어떻게 천국에 갈 수 있을까? 어떻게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 그리고 말씀대로 살려고 그렇게 부단히 노력했던 청년인 만큼 아, 천국 백성은 되겠구나. 그러나 주님의 제자는 되지 못했나 보다. 예수님을 따라 나서는 제자는 되지 못했나 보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충격적인 것은 이십삼 절입니다. 이십삼 절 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여러분, 재물이 있는 자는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다. 이 청년이 지금 가고 난 뒤에 이 청년이 부자 청년인 걸 예수님은 아셨어요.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심히 어렵다. 이 청년이 지금 예수를 믿고서 헌신하는 단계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 청년은 하늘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고 말씀하셨어요. 왜요? 부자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유명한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이십오 절. 낙타가 바늘귀로 나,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이 말씀 다 아시죠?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거예요. 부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불가능에 가깝다. 그래서 제자들이 이제 뒷이야기 보면 그럼 어떻게 누가 하나님 나라에 갑니까? 그렇게 물어보니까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부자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 다 포기하고 주님을 택하고 예수만 택하는 그런 믿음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여기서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왜 어려울까? 여러분, 왜 얘기했습니까? 예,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본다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왜 어려울까요?
아, 가진 것이 많기 때문에 가진 것을 다 버려야 되니까요. 우리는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말하는데, 자, 그 이유를 우리가 첫 번째 이유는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에 정확하게 나와 있는 거예요. 아까 그 부자가 주님께서 너가 가지고 있는 건 다 팔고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니까 이 청년이 어떻게 해서 이십이 절에 <clears throat> 재물이 많은 고로 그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스티그나조라고 했잖아요. 우울해졌다 나왔잖아요. 여러분, 부자는요 신앙생활이 들어갈 때부터 우울합니다. 이 땅에서 부자인 사람은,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은 예수를 만나잖아요. 그럼 예수님이 기쁨이 되고 희망이 되고 소망이 되고 어? 내가 찾았던 어떤 인생의 열쇠가 되고, 이렇게 그분이 나의 구원자가 돼야 되는데, 예수님을 만나면 만날수록, 그리고 그 예수님을 만나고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늘 그분은 나에게 우울하게 만드는 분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분을 더 깊이 만나려니까 더 우울해지고 더 그렇게 돼요. 처음 만날 때뿐만이 아니에요. 부자는 늘 이게 반복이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자는요, 하나님의 나라와 이 세상 이 사이에 비교를 해요. 저울질을 해요. 이 세상도 매우 기쁘고 즐겁고 괜찮고, 그리고 이 세상 속에서 희망과 소망도 있고요. 저 하늘의 소망도 있고 희망도 있어요. 이 청년처럼 내가 어떻게 하여 영생을 얻으리까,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는 청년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세상에 대한 소망도 있어요. 근데 그 소망이 만만치 않게 커요. 그러니까 이 둘 사이에 이 소망을 놓고서 저울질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세상, 하늘 하나님의 나라와 이 세상 사이에서 늘 저울질을 하면서 어디를 선택해야 될까 갈팡질팡하면서, 근데 주님은 어떻게 말씀하셔요? 나를 따라오려거든, 나를 선택할 거면 저건 버려야 돼. 주님은 양자택일을 요구하시기 때문에 네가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내가 세상의 소망이라는 것을 네가 시인할 것이라면 너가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버릴 준비를 해라. 다 버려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둘 다 택할 수 없다고 말씀하시니까 신앙생활은 늘 우울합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단순히 어, 어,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을 때 발생하는 일이 아니에요. 이 부자 청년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다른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이후에도, 예수를 만난 이후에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세상에 소망과 희망이 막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어느덧 우리도 부자가 돼버려요. 그리고서 어느샌가 처음에 예수님을 만났던, 그렇죠? 예수님을 향해서 헌신했던 그 헌신이 없어지기 시작하면서 여러분, 우리 안에 뭐가 발생하기 시작하면 우울증이 나옵니다. 우울증, 신앙 우울증. 여러분, 요새 신앙생활이 재미가 없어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자 하는 의욕이 없어져 버렸어요. 말씀을 깨닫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더 성숙해지고 주님을 닮아가고 그러하고자 하는 열정과 그런 마음들, <clears throat> 그게 없어졌어요. 그런데 내가 신앙생활을 안 하고 끊어버리면 안 된다라는 것 정도는 알기 때문에 주일날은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나름 하나님 앞에, 그죠? 내가 신앙의 끈을 붙잡고 있지만 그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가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어떤 그 열망이 없어졌어요. 이 정도로 그냥 만족해야지. 오히려 더 열심히 믿으면 더 겁이 나요. 여러분, 이런 느낌으로 신앙생활 한다면 이 부자 청년이 가지고 있는 것과 똑같은 스티그마죠. 굉장히 우울해진 신앙. 여러분, 신앙 우울증에 걸린 거예요. 여러분, 제가 신앙 우울증이라고 표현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신앙생활에 대해서만큼은 굉장히 우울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울증에서 나타난 현상이 뭐예요? 우울증 걸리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고 사람 만나기 싫어지고 일하기도 싫어지고 밥 먹기도 싫어지고 막 그렇게 되지 않아요? 여러분, 신앙생활에서도 똑같이 무기력해집니다. 무기력해져요. 이런 신앙 우울증에 걸린 사람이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이상해요. 영적인 의욕이 없어요. 아니, 주님을 사랑한다면, 내가 주님으로부터 이런 십자가의 은혜를 받았다면 그 속에서 자연적으로 자연적으로 살아있는 사람이 밥을 먹고 싶고, 그죠? 어떤 의욕이 생기듯이 그런 의욕이 생길 텐데 의욕이 별로 없어요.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찬양을 부르고 기도하고 말씀을 들으면 그의 얼굴이 밝아지고 소망과 희망으로 가득 차야 되거든요. 근데 그 막 힘을 얻게 되는 게 마차, 그 자, 자연스러운 것인데 이 신앙 우울증에 걸린 사람은 예배를 드리기 전과 예배를 드리기 후에도 똑같아요. 오히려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갈수록 더 근심하고 더 우울하게 돼요. 왜 그런 겁니까? 오늘 본문 이십이 절의 말씀과 같이 그 사람이 재물이 많은 고로 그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주님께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그는 근심하게 되는 거예요. 우울해지는 거예요. 신앙은 자신을 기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슬프게 만드는 것이 되고 있는 거예요. 신앙은 자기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근심을 주고 있는 거예요. 신앙 우울증에 걸리고 영적인 무기력증에 걸려 빠져버린 사람은 이 부자 청년과 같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우울증의 원인은 단순합니다. 세상에서 부자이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사랑할 수가 없고 하나님과 돈을 겸하여 사랑할 수가 없다라는 양자택일의 이 메시지, 여러분, 이게 성경에 늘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울해질 수밖에 없는, 세상에서 하고 싶은 것이 많은 부자, 세상에서 누리고 싶은 것도 많은 부자, 이 세상에서 계획과 소망이 많은 부자, 이 땅에서 내가 붙잡고 싶은 부유함과 안락함과 많은 것들. 여러분, 이거는요 단순히 돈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마다 가치가 이 세상에서요 좋아하는 가치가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이 취미생활만 하면 뭐 한 달에 백만 원만 벌어도 상관없어, 이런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이 사람도 부자예요. 그게 그 사람을 부자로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이 땅에서 많은 쾌락과 많은 기회들, 포기하기 힘든 많은 그것들 있잖아요. 부자입니다. 여러분, 이 부자는 늘 우울합니다. 여러분, 이 부자 청년이 지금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은 누굽니까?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삼위일체 하나님, 성자 예수님, 그리고 구원자 예수님을 만났단 말이에요. 근데 그 천국의 열쇠를 가지고 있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앞에 두고도 우울해지는 거예요. 진리가 그를 더 우울하게 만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 영적 무기력증이 여러분에게 있지 않으십니까? 신앙생활의 기쁨을 언제부터 상실하셨습니까? 혹시 지금 그런 우울함이, 이 교회에서 내가 영적인 깊이 가운데 들어갈 때 우울함이 여러분에게 있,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신앙 우울증에 걸리신 거예요. 내가 언제 어디서부터 부자가 되었는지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어떻게 하다가 주님이 나를 부르셔서 너 그렇게 다 버리고 나를 따르라 하는데 이게 나한테 슬픔이 되었을까? 여러분, 그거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제가 예수를 믿고서 이제 <clears throat> 고등학교 때 제가 선교사로 헌신을 했어요. 주님, 주님이 부르시는 곳에 내가 가겠습니다. 제가 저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저도 주님을 위해서 죽겠습니다. 정말 이런 마음으로 제가 선교사로 주님 앞에 개인적으로 이렇게 헌신했어요. 중국 선교를 하려고 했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라를 제가 정하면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갖고 아, 주님이 정해야 되지. 그리고 대학교 때부터 주님, 그럼 부르시는 곳에 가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때부터 제가요 우울해지기 시작하는데요. 너무 슬픈 거예요, 세상이. 여러분, 왜 그런지 아세요? 내가 가기 싫은 나라를 부를까 봐. <laughs> 저 이슬람, 저 중동에 거기 가니까 제가 소문을 듣자 하니까 가니까 뭐 팔목부터 자르고 시작한대요. <laughs> 그래서 아, 그런 데로 부르면 어떡하지?
그때부터 제가 우울해지기 시작하는데 밥맛이 없어요. <laughs> 밥맛이 없어요. 혹시나 주님이 걸로 부르시면 나 어떻게 할까? 진짜 가기 싫은데. 나는 그래도 선교사로서 가서 바로 그냥 일, 이 년 차에 죽는 그거는 내가 그리는 그림이 아닌데. <laughs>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열매도 맺고 나름대로 보람된 신앙 그 선교사로서 살다가 죽고 싶은데 주님이 혹시 그 이슬람권의 그 아주 그냥 목사만 오면 죽이는 그런 곳이 있대요. 막 이란에 가니까 제 아내 얘기 들으니까 막 목사님이 부임했던 목사님이 여섯 명이 앞선 여섯 명이 다 순교했어요. 취소돼도 모르게 몇 년 들어오면 다, 다 죽여버려. 또 와요. 거긴 죽으러 가는 거예요. 아, 그런 대로 나를 부르면 어떡하나. 막 그때부터 너무 회의가 느껴지고, 하, 내가 진짜 하면서 이게 우울증에 걸리기 시작하는데요. 밥맛도 없어요. 수련회 갔는데요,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요한계시록 칠 장 수련회 가고 저 거제도에 있는 청년 수련회 갔었는데, 그때 거기서 칠 장에서 그 예수님께서 천군과 천사들 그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서 막 그 어린 양을 앞에 두고서 찬양하는 그 광경이 있어요. 거기 보면 능히 수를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사람이, 그래 내가 천국에서 우리 예수님 앞에서 이 자리에 내가 떳떳하게 서려면 내가 이 땅에서 죽어야지. 내 목숨 아까우면 안 되지. 그럼 주님, 제가 주님 앞에서 내가 떳떳하게 내가 그때 가겠습니다. 이슬람으로 부르시면 가겠습니다 하고서 그때 제가 얼마나 울었는지, 제가 제 그날 제가 죽는 줄 알고 그렇게 울면서 하나님 앞에 헌신했어요. 주님 갑니다. 괜찮습니다. 부르십시오. 더 이상 피하지 않겠습니다. 그때부터 제가 밝아지기 시작하는데 <laughs> 다 버리니까 밝아지더라고요. 다 버리니까 제가 십자가 앞에 제가 완전히 다 헌신하니까 그때부터 그 우울증이 없어지더라고요. 밥맛도 생기고, 그래 어차피 끝난 인생 이러면서 <laughs> 주님 앞에 버린 인생, 와 이제 이제는요 뭐 무서울 것도 없고 부르신 대로 가겠습니다. 옛날에 저는 버렸습니다. 그때부터 제가요 그 밝아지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바로 신앙 우울증이에요. 주님께서 야, 너 십자가 져라. 근데 그 십자가 못 지고서 저 이거 못 버리는데요. 이 십자가 질 수 없는데요. 여러분, 그때부터 우울합니다. 그때부터 신앙생활은 슬픕니다. 그게 바로 부자예요. 여러분, 부자 아니냐고요. 그래서 여러분 자꾸 그것 때문에 힘들고 고민하고 슬프고 그렇게 하지 않냐고요. 여러분이 뭘 지고 있길래 자꾸 자꾸 신앙생활이 슬프냐고요.
이 땅에서 가난해지지 않으면, 이 땅에 대해서 완벽하게 체념하지 않으면, 십자가에 나의 정, 정욕을 못 박지 않으면, 나의 소망과 희망도 다 못 박아내지 않으면, 여러분 신앙생활은 언젠가 우울해져요. 주님께서 그것 가지고서 건드리시고 너 이거 나한테 맡겨, 이때 여러분 우울해집니다. 여러분 가슴에 소망, 가슴에 손을 얹고서 자신에게 물어보셔야 돼요. 정말로 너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 맞니? 여러분 진지하게 자기의 가슴에 대고 물어보세요. 예수 없으면 나 정말로 아무것도 남는 없는 예수님이 나의 전부입니다. 이 한 줄기 눈물과 함께서 함께 예수님이 진정 나의 전부입니다. 이렇게 고백이 되지 않는다면 여러분 지금 이 부자 청년과 같이 부자가 되어서 신앙은 여러분을 늘 우울하고 근심하게 만들 거예요. 영적인 우울증과 무기력증으로 우리를 끌어가게 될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 그렇게 물으시는 주님 앞에 우리가 대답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나를 이렇게 구원해 주시는 것만도 감사한데 나를 제자로 부르셔서 주님의 사역에 동참케 하시고 또 하늘의 보화와 상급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있는 것 또 헌신할 수 있는 이 기회도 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어차피 처음부터 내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재물 애초부터 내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 자녀들 애초부터 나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나의 미래와 내가 가지고 있는 기회, 나의 젊음, 나의 시간도 애초부터 하나님의 것이었습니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실 이도 여호와십니다. 여러분, 이 고백하지 않으면 우리 우울해집니다. 여러분, 그 고백으로 어, 나아가 우리 안에 모든 우울증 다 없어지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어, 우리 주님과 함께 십자가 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